매직 필름을 이용한 매직 토네이도란 아트를 준비를 해봤는데요. 이런 식으로 컬러를 맞춰가지고 해주시면 좋으신데 이때 중요한 건 메인 컬러를 정하시는 게 좋아요. 나는 요거는 좀 푸른 계열, 요거는 좀 레드 계열 이런 식으로 잡고 어울리는 컬러를 사이드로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. 34번 레인보우 빔 블루 컬러, 요게 이제 메인으로 들어간 컬러라고 보시면 되시고요. 필요한 만큼 잘라놓고 그 다음 요 33번 레드 컬러도 잘라줄 건데요. 조금만 잘라서 준비를 해 놓을게요. 사이드로 컬러를 낼 때 사용하는 게 저는 9번 퍼플, 요것도 조금 잘라 놓을게요. 34번 블루랑 그 다음에 9번 퍼플이 약간 메인 컬러로 들어가는데 얘가 조금 더 빛깔이 많이 보이도록 만들어주시면 되시고요. 33번 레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얇게 잘라서 라인처럼 띠처럼 들어갈 거예요. 자, 여기에서 팁은 사실 필름이 옆으로도 굉장히 넓잖아요. 그래서 사람 손에 했을 때 이게 전체적으로 다 안 들어갈 수 있으니까 내가 원하는 컬러, 예를 들어서 나는 보라빛깔에서 파란빛깔로 넘어가는 부분을 손에다가 표현을 하고 싶어 하시면 반절 정도를 잘라서 조각을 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나는 초록에서 파랑으로 넘어가는 부분이 예뻐 하시면 잘라주시는데 딱 반절을 맞추시는 게 아니라 손톱의 크기만큼, 만약에 손톱 크기가 넓이가 한 이 정도 된다 하시면 요만큼 정도 잘라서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렇게 하시면 조금 더 큐어링 하기 전에 붙는 거 이런 거 신경을 좀 덜 쓸 수 있고요. 더 깨끗하게 완벽하게 부착하실 수 있으십니다. 저희 다이아미 매직 시저 이용을 해서 잘라볼 건데요. 자르실 때는 엄지랑 검지는 필름을 잡고 조금씩 들어가시는데 이 위에서 지지대 위에다가 가위를 올리시고 얘는 그냥 제자리 걸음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여기서 중요한 게 이렇게 손이 들어갈 때 이 검지가 가위 위로 들어가시면 안 돼요. 그래서 필름이 들어갈 때는 이 두 개가 여기랑 여기 정도가 잡아서 이렇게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렇게. 이런 느낌으로. 필름을 보시면 일정한 그 크기가 아니라 약간 넓은 부분에서 좁아지는 부분, 이런 식으로 약간 삼각형, 길쭉한 삼각형 모양으로 잘리니까 필름을 잡아주시고 약간 지그재그 모양으로 잘라볼게요. 이런 식으로 자르는 필름이 또 9번 퍼플 필름도 잘라볼 거예요. 마찬가지로 지그재그지만 저거만큼은 많이 안 잘라놔도 돼요. 약간 사이드로 조금씩 들어가는 컬러들이니까.
마지막으로 33번 레드 필름은 이렇게 지그재그의 삼각형 모양으로 자르시는 게 아니라 완전 얇게 채쳐주듯이 잘라줄 건데요. 이때 자르실 때 거의 제자리 걸음하듯이 굉장히 빠른 스피드와 아주 조금씩 들어간 손을 이용을 해서 잘라주세요. 이 필름을 잘 잡아주고 또 깨끗하게 붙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저희 다이아미의 베이스 젤인 베이직 실입니다. 이 제품을 얇게 one coat 발라놓을게요. 핀셋을 이용을 해서 필름들을 조금씩 얹어줄 거예요. 이때 너무 반듯반듯하게 들어가는 것보다 살짝 사선의 느낌이 좋아요. 그리고 이게 완전 끝에 부분 옆에 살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튀어나올까 걱정되신다면 처음 시작하는 이 부분은 약간 이 정도로 첫 시작을 깔끔하게 만들어주시고 바깥쪽은 좀 튀어나오게 해서 한 부분만 좀 신경 써도 되겠죠.
얇은 쪽을 바깥으로 튀어나오게 하는 게 조금 더 수월하겠네요.
그쵸? 조금 더 모양 맞추기도 편하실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이때 중요하신 건 너무 완벽하게 자리를 다 채우실 필요 없으세요. 어차피 나중에 또 라인도 긋고 얇은 띠도 들어갈 거기 때문에 너무 처음부터 빼곡하게 빈 곳 없이 채워버리면 좀 답답한 느낌이 들 수가 있으니까 너무 빼곡빼곡하게 채우지 마시고요. 끝단 큐어링 하시기 전에 살짝 잘 붙었는지 체크해서 눌러주시고 큐어링 들어갈 거예요. 필름들을 떼볼게요. 자, 바깥쪽부터 잡아서 이때가 가장 희열이 느껴질 때죠.
아, 맞아요.
즐거워요. 사이드 쪽에 약간 나온 것들을 갈아줄 건데요. 이때 사용하는 게 바로 다이아미의 마이크로 워셔블 파일. 이렇게 아트할 때 많이 깎이지 않고 먼지가 날리지 않아야 할 때는 저는 요거를 많이 이용하는 편입니다. 자, 이렇게 하시고 이 먼지들을 한번 닦으셔야 되는데 저희 다이아미 슈퍼 젤 클렌저 이용을 해서 한번 살짝 닦을 거예요. 아세톤이나 이런 걸로 닦으면 필름이 지금 떨어지고 박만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필름이 지워질까 걱정됐거든요. 근데 슈퍼 젤 클렌저는 닦아도 하나도 안 지워져요, 박이. 이렇게 깔끔하게. 이 필름의 단차를 한번 커버하는 겸 다이아미 베이직 실을 얇게 한번 도포할게요.
얇게 잘라놨던 33번 레드 필름들을 조금씩 원하는 부분에 올려주시는데요. 이때는 굳이 이 필름의 빈 곳에 채우려고 하지 않으셔도 돼요. 랜덤하게 올려주셔도 충분히 예쁘게 만드실 수 있으시니까요. 이렇게 약간 지그재그 느낌으로 올려주신 다음에 그러면 한층 더 좀 더 화려해지고 입체감이 살아나죠? 이렇게 하시고 큐어링 다시 한번 LED 30초, UV 1분 들어갈게요. 라인처럼 사용을 했던 이 아이들도 뜯어줄게요. 이렇게 콕. 마찬가지로 살짝 한번 더 닦아서 말려주시고요. 이 상태에서 이제 라인 긋기 전에 다시 한번 단차를 커버하고 필름을 보호하기 위해서 다이아미 베이스링 베이직 실 얇게 도포를 할게요. 자, 여기에다가 이제 활용 정점으로 조금 더 라인을 그어서 마무리를 해볼 건데요. 이때 사용하는 제품은 다이아미 포니젤로 통젤이죠. 1번 It's 화이트 컬러. 그리고 라인 얇게 그릴 때 사용하는 브러쉬 뭔지 아시죠? 짠! 9호 롱라이너죠. 이렇게 꼬트를 이용을 해서 양을 조절을 해서 라인을 한번 따줄 건데요. 자, 이렇게 선을 몇 개 정도만 더 그어주시는데 이 선도 약간 지그재그 느낌으로 그어주시는 거예요. 너무 일자나 너무 한 방향으로 쏠리는 게 아니라 지그재그 이런 느낌. 자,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LED 30초, UV 1분 정도 들어갈게요. 이번에 도트를 찍어볼 건데 조금 더 모량이 있는 0.5호 스키니 라이너. 캐릭터 같은 거 그리시거나 하실 때 안에 면적을 채우시거나 하실 때 굉장히 적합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브러쉬예요. 이 브러쉬에다가 포니젤로 1번 콩콩콩 찍어가지고 도트를 찍어주시는데 도트가 정말 완전 동그랗고 예쁜 그런 도트가 아니라 약간 길쭉한 타원형 같은 느낌으로 찍어주시되 이게 너무 가운데 쪽에 디자인이 들어가면 좀 이상해요. 그래서 약간 사이드 쪽, 이 사이드에서도 지그재그로 갔다면 여기가 교차되는 그런 부분 쪽 가까이 약간 타원형으로 콕 찍어주시는 게 예뻐요. 이런 식으로 도트를 조금 더 찍어서 조금 더 포인트를 넣어주시고 마지막으로 curing LED 30초, UV 1분 들어갈게요. 다 디자인이 완성되어서 탑젤을 발라볼 건데요. 다이아미 100% 무광 탑젤인 스무디 탑젤 잘 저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죠. 요걸로 도포를 해볼 거고요.
네.
이대로 이렇게 마무리가 됐죠.